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월요일, 아, 벌써 오월도 다 갔고 내일부터는 다시 새로운 달 유월이 시작됩니다. 호국의 달이죠. 아, 그러나 휴일이 하나도 없다라는 그런 아쉬운 점. 자, 오늘 솔라가 아닌 아, 모처럼 여러 명과 달려봅니다. 두 명이 함께 달려주는데 어, 퇴근 무렵에 어, 미끼를 사정없이 집어 던진 자들, 저의 주변 라이더분들 중에 손꼽히는 스프린터들과 오늘 함께 달려봅니다. 오늘 달리는 코스는 야라 코스를 달리려다가 고복저수지 일대가 지금 도로 상태가 좋지 않은 관계로 네, 짧고 굵게 크리테리움, 네, 연서면을 중심으로 해서 쌍전리, 국촌리 일대를 달리게 되는 어, 하트코스 달려보도록 해봅니다. 아, 오늘 나온 방장, 벙짱, 이마이즈미와 그리고 모처럼 정말 모시기 힘든 게스트 창기와 함께 셋이서 어, 국촌리, 쌍전리 일대에서 육수 한번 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공대 뚝방길 웜업 존이고요. 어, 글쎄요, 웜업인데 삼십 중반 후반 달린다? 아, 역시 스프린터들 몸 푸는 게 다릅니다. 아, 본격 랩 구간에서는 어떻게 달릴지 사뭇 두렵지만 기대도 됩니다. 아, 저와 같은 클라이머 성향의 라이더들은 이러한 스프린터들, 펀처 스타일의 라이더분들 피를 빠는 연습을 어, 자주 해줘야 됩니다. 넋놓고 있다가 빠이빠이 되고 백점 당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충분히 이들의 엉덩이를 바라보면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능력치를 키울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랩 구간 지금부터 시작됐고요. 국촌리 일대 달리기 시작합니다. 어, 이 길 따라서 가다가 딸기 하수촌으로 우회전을 하게 되고요. 뭐 여기는 굉장히 좀 자주 다니는 익숙한 코스죠. 계속 직진을 하게 되면 학림사 방향 고복저수지 뒷길 언덕인데 오늘은 연서초등학교 방향으로 우회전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네, 고복저수지 꽃길 진입로 쪽으로 네, 연결된 길로 빠지게 되는데 그쪽에서 농어촌 센터 쪽으로 다시 우회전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은 연서중학교 옆쪽 약 오르막 구간인데 아, 스프린터들도 상당한 어필 능력이 있습니다. 확실히.
저들을 따라다니기 위해서는 확실히 좀 drafting 연습을 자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어, 그룹 라이딩 때 좀 유의하실 점, 앞쪽 인원이 이러한 uphill에서 댄싱을 취하게 되면은 어떤 수신호, 시그널을 주게 됩니다. 뭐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어, 겨드랑이 open up을 하게 되는데, 뭐 암내를 날린다거나 어, 암내를 날리기 위한 동작들이 있죠. 네, 팔꿈치를 푸드덕거린다거나 아니면 엉덩이 쪽에서 손을 휘휘 젓는다거나 가스 분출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뒤로 좀 물러나라. 내가 좀 다른 움직임이 있다. 보통 댄싱 할 때 왜 좀 거리를 둬야 되냐면은, 이게 정확하게 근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살짝 좀 뒷바퀴가 뒤로 밀리는 느낌? 아니면 속도가 줄어 순식간에 좀 순간적으로 줄어들어서 앞사람과 나의 간격이 줄어들어서 부딪힐 수 있는 어, 상황이 될 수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간에 댄싱 치려고 일어서는 순간, 예, 그 순간이 살짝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가까운 drafting 하다가는 네, 접촉사고가 날 수 있으니 그러한 점, 뭐 상호 간에 약속이 된 어떤 시그널을 주고받으면서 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마이즈미가 저에게 로테를 넘겨줬죠. 이 구간에서 좀 역풍이 좀 불었었던 걸로 어, 쉽지 않았지만 어, 그러나 언제나 바람은 저희 편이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죠. 어, 맞바람 분다고 해서 낙담할 게 아니라 어, 바람을 뚫고 가야 된다 라는 생각으로 달리면 됩니다. 어, 속도는 빠르지 않을지언정 그러한 긍정적인 마인드로 달리면 될 것 같고요. 자, 벌써 두 번째 이 장소에 오고 있죠. 어, 다 다녀본 길들인데 막상 라이딩으로는 굉장히 좀 저는 모처럼 예, 달려보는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달릴 거면 아예 학림사 쪽으로 가서 저수지로 크게 돌고 오는 그러한 코스를 달렸는데, 아, 이 코스는 뭐 상당히 좀 오랜만에 거의 처음, 처음이 아닌가 어, 싶을 정도로 생소한 그러한 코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구간 구간 자체는 뭐 다 달려봤던 곳이어서 익숙하고, 요렇게 한 세트 달리는 게 좀 익숙치가 않았다. 아, 가만히 화면 보면서 느끼는 건데 저희는 상당히 로테이션 패턴이 어, 그 갭이 굉장히 길다. 좀 짧게 짧게 이제 끊어서 가는 느낌이 아니라 <laughs> 굉장히 힘들게 오래 끈 다음에 지칠 때쯤에 내주는. 아, 그러고 나서 로테에서 뒤로 빠지면은 앞사람과 거리가 벌어지는, 아, 굉장히 좀 효율적이지 못한 로테이션 <laughs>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창기가 로테를 이어받아서 예, 다음 랩을 이끌어 보도록 합니다. 사실 다른 직원분들과 평소에 어, 열심히 라이딩을 하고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희와 탄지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상당히 좀 모시기 어려운 그러한 게스트고요. 가만 보니까 이마이즈미가 오늘 창기를 참교육을 좀 시키려고 하지 않았는가. 어, cleat shoes 보아 다이얼을 꽉 동여매는 모습, 마지막 바퀴에 누구든 죽여버리겠다, 창기를 죽이던 저를 죽이든 하는 그런 어떤 의지, 각오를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스프린터들의 모습, 어, 중간중간 보면은 머리를 스템볼트에 거의 붙이듯이 머리를 숙이면서 달리는 거 보고선, 아, 확실히 에어로 자세를 취하는데 굉장히 능숙하구나, 상당히 몸이 유연하구나, 어, 나 따위의 스프린터 성향은 일도 없는 클라이머들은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다. 저희들은 사실 가슴 쫙 펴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댄싱 치는 게 익숙하지, 어, 대가리를 쳐박고 달린다라는 것은 사실 마지막에 다 도착해서나 할 수 있는 행동들인데, 어, 이 스프린터들은 확실히 그러한 자세가 굉장히 익숙하고, 자, 이러한 약어필에서, 자, 보셨죠? 지금 우측에 검정색 저지 상하의를 입은 창기가 겨드랑이 open up 시그널을 줬었죠. 댄싱을 취하겠다. 뭐 저럴 때는 살짝 옆으로 비껴나거나 아니면 뒤쪽에 조금만 물러나시면은 앞사람의 리어 휠과 부딪히는 일은, 예, 없겠죠. 자, 마지막 바퀴, 네 바퀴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같이 타는데 뭐 로테이션 간격이 좀 길어서 그렇지 나쁘지 않은 호흡이었고요. 좀 상황이 좋아져서 더 많은 인원들이 나오게 된다면 물론 뭐 한 네 명씩 잘라서 타야 되겠지만 같이 좀 이 코스 야간에, 어, 괴성을 지르며 한번 달려보고 싶네요. 혼자 다니는 것보다는 그래도 여럿이 달리는 게 확실히 라이딩은 재미가 있습니다. 요 지점 어딘가에서 향긋한 비누 냄새가 나는데, 어, 저만 나는, 나는 건지 이상하게 비누 냄새가 납니다. 오늘 달리는 코스 중에 주의할 구간은 요 교량 구간, 앞뒤 교량 구간만 좀 조심을 하면은 뭐 다른 구간에서는 사실 차도 많이 다니지 않고 인적도 드물고 해서 상당히 좀 빡세게 또 신나게 세려밟기에 아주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구간은 숨을 좀 참아야 되는 그러한 구고, 구간이죠. 무호, 무산소존. 왜냐하면 좌측편이 축사이기 때문에, 어, 날 뜨거워지는 이제 여름 시즌에는 상당히 후각적으로 데미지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서 무슨 소리가 나가지고 무슨 일인가 이제 쳐다보려다가, 예, 저도 모르게 로테이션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마지막 바퀴에서는 뭐 마지막 힘을 쥐어 짜내야죠. 자, 오랜만에 나온 창기. 그동안 좀 엄살을 좀 부리더니 생각보다 훨씬 더 잘 달리는 모습. 그러나 조금 지쳐하는 것 같아서, 그렇죠, 최고의 환각제, 최고의 뽕, 스킨십 뽕을 나눠줬습니다.
다시 나타난 연서중학교 약 uphill 마지막 바퀴이기 때문에 뭐 클라이머로서 네, 마지막 힘을 쥐어 짜내고 있습니다. 아, 클라이머가 아니죠. 클라이머 성향이 짙은 제가 마지막 <laughs> 힘을 짜내봅니다. 아, 오늘 스프린터들과 함께 달려본 야라 뺑뺑이. 아, 오랜만에 여러 사람과 달려보니 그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더군다나 스프린터들과 달리다 보니 어, 숨은 헐떡거리고 육수는 흘러내렸지만 기분은 굉장히 좀 상쾌한 그러한 저녁 라이딩이 아니었는가. 아, 이 인간들 달리는 거 보면은 뭐 기본 삼십 후반, 사십 초중반은 그냥 너끈하게 뽑아내는, 어, 굉장한 강력의 소유자들이다. 아, 이 젊은 피 사십 대 클라이머 성향인 저를 참교육을 하고 있는 이 두 스프린터들, 언젠가 제가 꼭 복수하겠습니다. 저희 팀의 뭐 이네오스의 어저께 이제 지로디탈리아 마지막 스테이지 티티 레이스에서 와, 이네오스의 필리포 가나, 가난가요? 압도적이더라고요. 압도적이고 달리는 게 압도적인데, 저희 팀에는 지금 이제 저와 같이 클라이머 성향으로 전향을 했지만 왕년에 스프린터 좀 했었던 황소, 뭐 저희 팀의 뭐 종갓나 새끼죠. <laughs> 아, 오늘 아마 못 나와서 굉장히 몸이 근질근질하고 아쉬울 텐데, 아, 뭐 다음에 함께 하는 걸로 하고. 자, 오늘 야라 뱅뱅이 라이딩 총 네 바퀴 도-, 돌았는데 한 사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더라고요, 집에 가니까. 그리고 모처럼 스트라바의 저의 평속이 삼십 킬로미터가 넘는, 삼십 킬로미터 퍼 아워가 넘는 그러한 숫자가 박힌 날이었습니다. 아, 역시 스프린터들과 달려, 달리니까 뭐 평소에 나오지 않는, 내볼 수 없었던 그러한 평속 숫자도 나오고, 아, 고무적인 일이네요. 어, 피만 빨아도 이 정도이니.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